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오늘 요한복음 5장 25절 말씀 같이 보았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4절에도 말씀해 보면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특징은 뭐냐면 사망 그리고 생명으로 이렇게 말해요. 그죠? 예. 그리고 심판에서 영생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사망에서 생명, 심판에서 영생 그리고 돼 있죠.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 이렇게. 그죠? 24절에는 사망에서 생명, 심판에서 영생 이렇게 돼 있고요. 25절에는 죽은 자가 아들의 음성을 들으면 살아난다. 그러면 죽은 이유는 왜 죽은 거예요? 아들 음성을 안 들은 거죠. 아들 음성을 안 들어서 죽은 거고, 아들 음성을 못 들어서도 죽은 거고, 아들 음성을 들으면 살아나는 거고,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복음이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4절에 복음은 뭐라고? 십자가와 부활. 그럼 십자가를 왜 졌지? 십자가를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하는 건데 왜 죽는 거예요? 뭐 때문에? 십자가는 누구 때문에 죽는 거예요? 나 때문에 죽는 거예요. 내가 어때서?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죄 때문에 죽는 거니까 사실은 십자가라고 하는 건 원래 뭐 막 좋은 건 아니죠. 십자가 그러면 사람들이 이미지상 옛날에는 십자가 하면 사형틀이란 말이에요. 사형틀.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약에 목매달아 죽으셨다면, 그럼 목매달아 죽으면 이 교회 앞에다가 저기 밧줄 걸어놔야 되나? 여기다. 여러분이 그 밧줄 보면은 기분 어떻겠어요? 사람들 사형시킬 때 밧줄로 우리나라 옛날에 그 사형시키고 그랬는데요. 그 밧줄 걸어놓으면 기분 좋겠어요? 여러분 보면? 이상하겠죠? 그럼 만약에 총으로 이렇게 쏴서 죽이면, 권총 갖다 걸어놓으면 뒤에다, 교회 앞에다가 이렇게 권총 갖다 이렇게 걸어놓으면 이게 죽이는 거니까 총으로 죽였다면, 그러면 권총 걸어놓을까 여기다? 그러면 어떻겠어 기분이? 권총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좀 이상하겠죠. 어떤 사람은 사형당할 때 전기의자에다가 놓고서 사형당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 앞에다 십자가를 떼고 전기 의자를 갖다 다 걸어놓는다면 어떨까요? 기분이. 그걸 볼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안 좋겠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십자가를 보면 어때요? 기분이 안 좋아요? 이상하죠? 십자가를 보는 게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십자가를 보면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라고. 십자가를 보면 영광스럽다고요. 십자가를 보면 왠지 마음이 뭉클하고 주님 생각하게 되고, 십자가는 우리의 영광이라고 생각된다고요. 십자가는. 희한하죠, 그죠? 근데 이제 물론 우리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 성경에는 그것을 이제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그걸 보면서 그 십자가의 영광, 십자가의 자랑, 그것을 우리가 이제 생각하니까 십자가를 볼 때 자랑스럽고 기쁘고 나 때문에 죽으신 그 주님, 그 주님 생각 한 번 더 하고 이런 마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것을 좋게 생각하는 건데, 사실은 십자가가 어떤 거예요? 성경에서는 사형틀이에요. 사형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지금 우리들은 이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오히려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옛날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사형틀로 여기고 굉장히 기분 나쁜 것으로 생각했다고요. 십자가 그러면. 근데 사람들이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그 십자가가 우리한테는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기쁜 것이 되었다. 자, 왜 그럴까요? 뭐 때문에 이렇게 됐을까요? 에? 뭐 때문에 그렇게 됐냐 이거야. 에? 이상하잖아. 그죠? 뭐 때문에 우리한테는 그런 마음이 됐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죽음을 가져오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생명을 가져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요한복음 4장 24, 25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인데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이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심판인데 어떤 사람은 그것이 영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저것 때문에 죽는다, 죽은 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저것 때문에 부활한다는 것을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하나의 그 틀, 저 십자가라는 틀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심판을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영생을 생각한다는 거고, 저 십자가를 볼 때 어떤 사람은 죽은 것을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부활을 생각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게 예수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통해서 나는 어떻게 됐냐 이거죠. 나는 살아났다는 거 아니야. 그죠? 나는 살아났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싶잖아요. 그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설명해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십자가를 걸어놓고 우리는 가만히 보는 거예요. 저게 원래는 저게 안 좋은 의미인데 사람들한테는 정말 안 좋은 의미예요. 죽음에까지 가는 것을 십자가라 그래. 근데 우리에게는 그 죽음 너머가 보인다고. 죽음 너머에 있는 부활한, 살아나는 것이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십자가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이 보이는 거고 어떤 사람에게는 부활이 보이는 거라는 거예요. 저걸 통해서. 예. 그래서 십자가가 참 공교롭게도 가로로 돼 있고 세로로 돼 있잖아요. 가로로 돼 있는 거는 누워 있는 걸 말하고 죽음을 의미하고, 세로로 돼 있는 거는 부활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살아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래서 죽음과 부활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 십자가예요. 저게요. 참 놀라운 거죠. 그러면 성경에 그렇게 나타내고 있는 나무가 있었어요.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일까?
창세기에 나와 있는 2장에 나와 있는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무슨 나무? 선악과 나무하고 생명나무가 같이 있더라는 거지. 그죠? 선악과 나무하고 생명나무하고 같이 있더라는 얘기야. 그 같이 있더라는 얘기가 뭐야? 하나는 죽음을 말하는 거고 하나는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얘기야. 이게 같이 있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중앙에, 다시 말하면 내 마음의 중심에, 우리 교회의 중간에, 그 중앙에, 중심에 선악과와 생명나무가 같이 있더라는 거야. 하나는 죽음을 의미하고 하나는 생명을 의미하더라는 거지. 이게 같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핵심인 거죠. 그래서 죽음과 부활이 복음이라고 하는 게 요 두 개가 하나의 나무라는 거예요. 하나의 나무인데 두 개로 설명하는 복음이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하나인데 예수님 한 분이 죽음과 부활을 같이 설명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한 나무가 두 개를 설명한다. 한 예수님이 두 개를 설명한다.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이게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얘기했던 요한복음 3장 얘기가 우리가 잠깐 나왔었으니까 요한복음 3장에 보면 거기에서 거듭난다는 말이 있거든요. 거듭난다. 거듭난다는 말이, 거듭이라는 말이 아노덴이라는 말이고 난다는 말이 겐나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제 거듭이라는 말이 아노덴이라는 말이 아나에서 나온 단어예요. 아나라는 말이 위에라는 말이고요. 난다라는 말은 태어난다는 의미인데, 그래서 이게 위에서 태어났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위에서 태어났다는 말을 아노덴이라고, 아노덴 겐나오라고 썼을 때는 거듭난다라는 말이 그게 위에서 태어난다는 말인데, 거듭난다라는 말을 썼을 때는 위에서 태어난다는 말인데, 그게 그러면 그 위에서 태어난다는 말을 왜 거기다 쓰면 뭐를 쓰려고 뭐를 너희가 어떤 상태였다는 걸 설명하려고? 땅에서 태어났다는 걸 설명하려고 한 거잖아요. 땅에서 태어난 것이 위에서 태어난 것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땅에서 태어난 것이 위에서 태어난, 그러니까 땅에서 태어난 것을 설명하는데 위에서 태어난 것으로 설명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거듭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땅에서 태어난 걸 뭘 설명하려고 한 거예요?
위에서 태어난 것은 위에서 다시 태어났다라는 말을 쓰는 것은 뭘 설명하려고 하는 거다? 아래에서 태어났다는 걸 설명하는데 위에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서 태어났다는 말은 뭘 설명하려고 한다? 우리가 지금 나무가 두 개 있다 그랬잖아요. 나무가 하나인데 두 개로 설명한다. 예수님이 한 분이신데 두 개로 설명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땅에서 안 태어났나? 땅에서 태어났죠. 예수님 땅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위에서 또 태어나신 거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땅에서 태어나 위에서 태어나 이 두 개로 설명하는 것은 하나는 뭘 설명하려고 하는 거다? 죽음을 말하는 거다. 그러면 너희들은 다 땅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그 말은 뭐야? 너희들은 다 죽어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 죽어야 되니까 위에서 태어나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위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땅에서 태어난 것들은 다 죽어야 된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죽음이 없이는 부활은 설명이 안 돼요. 복음이라는 건 죽음이 없이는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인 거야. 십자가가 우리의 중심인 거야. 성경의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가 중심인 거예요. 죽음이 없이는 부활은 의미가 없어요. 땅에서 태어난 게 없는데 뭔 위에서 태어나? 생각해봐요. 땅에서 태어난 게 없는데 무슨 위에서 태어나요, 여러분이? 말도 안 돼. 태어남이 아예 없는데 무슨 위에서 태어나요? 우리가 무슨 하나님이요? 하나님 아니에요. 우린 피조물이에요. 피조물은 땅에서 태어난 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다, 어떤 사람이 죄인이다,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린 죄인이에요, 어차피. 우린 어차피 땅에서 태어난 자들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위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을 설명해 주는 거죠, 성경에서. 그래서 성경에 요한복음 3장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물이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겠어요? 물과 성령으로. 물이라는 게 침례를 의미하는 거예요. 죽음을. 성령은 위에서 예수님이 침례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침례를 받고 너희는 침례를 받았을 뿐인데, 다시 말하면 죽었을 뿐인데 성령이 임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과 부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를 빼놓고 그냥 너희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될 거야, 이거 아니에요. 주님은 그걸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너 땅에서 태어났지? 죽어야 돼. 그리고 위에서 다시 태어나야 돼. 성령으로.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는 물이고 하나는 불과 같은 거죠. 그래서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가 언약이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구름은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 그 속에 있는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 그게 언약이라. 그러면 구름은 물 같은 것인데 그 속에 불 같은 게 있다는 거지. 무지개가. 그래서 그걸 언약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디도서 3장 5절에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으로, 그러니까 중생의 씻음과 성령으로, 그러니까 나의 죄를 씻고 성령으로 다시 살아가는 생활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으로, 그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간다, 새롭게 된다는 말을 하죠. 예수님은 이 땅에 증거자로 오셨는데 물과 피로 임하셨다. 요한일서 5장에 나오는 물과 피로 임하셨다. 근데 그걸 증거하시는 분이 성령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위에 계신 분이라는 얘기죠. 땅에 태어났는데 물과 피로 태어났다. 그러나 증거하시는 분이 성령이다. 그러니까 성령이 곧 말씀인데 말씀이 증거하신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물과 피로. 왜 두 개로 이렇게 태어났을까요? 물과 피로 태어났다 이렇게 왜 얘기할까요? 죽음과 생명이에요. 죽음과 생명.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 거죠. 성경에 다 그래서 증거, 증인은 다 둘로 나타나는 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 뭐겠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 그러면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낮에는 더우니까 구름 기둥, 밤에는 추우니까 불 기둥. 아주 참 생각 잘하죠. 생각 잘해요. 지금 그렇게 적어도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가지고 광야에 데리고 나오면서 세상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기둥은 딱 두 개로만 그렇게 만들어서 나오는데, 그냥 낮에는 더울까봐 밤에는 추울까봐 적어도 그 정도 생각 가지고 성경에서 그렇게 나올까? 응? 그 정도 생각으로 선악과 생명나무를 만들었을까? 적어도 그 정도의 생각으로 구름 속에는 무지개를 언약이라고 말했을까? 생각해봐요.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이렇게 말했을까? 다 두 가지로 설명을 하잖아요. 구름과 불로. 그죠? 구름 기둥, 불 기둥. 기둥, 그래서 성전의 기둥이 몇 개라고? 두 개라고. 성전의 기둥은 두 개라고. 하나는 보아스, 하나는 야긴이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신다. 교회를 건축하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축하신다. 보아스와 야긴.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십자가가 뭐예요? 십자가가. 선악과와 생명나무가 뭐예요? 하나님 중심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시는 거야. 그래서 그 기둥으로 세우신다. 그게 언약이란 말이에요. 그 기둥으로 세우신다. 그게 언약이라. 그러면 구름 기둥, 불 기둥, 그것도 마찬가지죠. 물과 성령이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죠. 그것을 저녁과 아침으로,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임마누엘 하시고 동행하신다. 그 말이죠. 예. 여러분, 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너희가 사망에 있는 자들, 죽어 있는 자들이 살아나야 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야 된다. 심판받는 것에서 영생으로 바뀌어야 된다. 너희는 죽음에서 부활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떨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우리는 땅에서 태어난 자들이야. 땅에서 태어난 자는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해야 돼. 그 주님을 믿어야 돼. 그러면 하늘에서 다시 태어나게 돼 있어. 그것이 영생한다. 하늘에서 태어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이 된다. 그 사람만이 살아있는 자들이다. 우리는 죽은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오직 살아있는 분은 예수님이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또 피운 나무가 되어줘.